자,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2024 CES에 참여하신 기업 중에서 아주 이슈가 됐던, 토픽이 됐던 기업들 초청해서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큐링 이노스의 권예찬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은 처음에 창업하실 때 이 CES를 참관하는 것이 하나의 계기가 됐다고 그러는데 잠깐 말씀해 주십시오.
아, 네. 제가 처음에 창업을 시작했던 이제 계기 자체가 그때 이제 그 전에는 창업에 대한 열의가 크게는 없다가 2020년도 이제 CES 참가하면서 CES에서 많은 기업들이 신제품들을 이제 선보이고 신기술들을 선보이면서 세상을 어떻게 이끌어가는지를 좀 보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를 통해서 아, 나도 세상을 좀 변화시켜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창업을 하게 되었던 계기가 되었었습니다.
그때는 그러니까 학생으로 참관을 했다고 그랬습니까?
네, 맞습니다. 인천대학교 학생이었었고요. 인천대학교에서 CES를 보내주게 되어서 그 덕분에 보게 되었습니다.
아, 그랬군요. 그때 아무튼 넓은 세상을 보고 아, 이게 창업해야 되겠구나.
아, 네, 맞습니다.
<laughs> 그런 좀 도전 정신을 갖게 됐군요.
네.
대표님이 지금 개발하고 있는 테니스에 대한 제가 보니까 A to Z, 그러니까 무인 시스템으로 이제 테니스장 운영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핵심적인 게 또 이제 로봇이던데요.
네, 맞습니다.
대표님 본래 또 로봇 공학을 전공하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럼 대표님이 갖고 계신 현재 제품부터 서비스까지 좀 간략히 좀 설명을 해 주시겠습니까? 좀 강점부터 또 경쟁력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중점을 두고 좀 설명해 주십시오.
네, 저희 회사는 이제 커넥트원 혼자도 모두와 함께라는 슬로건을 기반으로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을 연결할 수 있는 스포츠 테크 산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로봇 시스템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을 스포츠를 연결하려면 많은 수단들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실질적으로 사람과 함께 교류하고 경쟁할 수 있는 무언가의 객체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그 객체가 로봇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저희는 로봇 시스템을 기반으로 어떤 사람들의 그 행동 패턴이나 데이터를 모방해서 그 사람을 대신해서 함께 게임을 할 수 있는 테니스 로봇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로봇 시스템과 더불어서 그 뒤에 이제 붙어서 나오는 AI 시스템하고 플랫폼 서비스를 융합해서 로봇은 몸이 될 거고요. AI는 머리가 될 겁니다. 그리고 플랫폼은 입이 되면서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을 아울러서 함께 연결시킬 수 있는 혼합현실형 글로벌 테니스 네트워크를 구성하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대표님이 그럼 그 출발점은 그 로봇을 갖고 테니스에 접목을 했다는 게 이제 시발점이군요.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그게 이제 AI, 그다음에 플랫폼을 또 거기에다가 융합시켜서 토탈 그 서비스를 이렇게 발전시킨 거군요.
네, 맞습니다. 간단히 설명드리면 또 하나의 사람을 만들었다라고 이해하시면 편하실 것 같습니다.
그 로봇이 또 하나의 사람, 그 다음에 그 전체 부분도 또 하나의 사람, 그런 거군요.
네, 맞습니다.
예. 아무튼 요즘에 최근에 뭐 AI 때문에 많은 그 직업들을 지금 없앤다고 그러는데, 물론 뭐 테니스장에 뭐 물론 사람이 필요하긴 하겠습니다만, <laughs> 사람 없이 이제 테니스장을 운영할 수도 있고, 또 혼자서도 이제 파트너 없이도 혼자서도 이제 충분히 테니스를 즐길 수 있다는 그런 얘기군요.
그렇죠. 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스포츠 산업의 인력 집약적 산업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나날이 높아지는 인건비, 그리고 인력 수급의 어려움이 사업주에게는 큰 사업적 리스크로 다가오고 있는 상태고요.
음,
또 테니스 동호인들은 코치 수가 점점 적어지다 보니까 자유롭게 테니스 코칭을 받을 수 없는 문제점들, 그리고 테니스 파트너를 잡으려면 시간적으로 그리고 인력적으로 계속해서 많은 네트워킹과 조율이 필요합니다. 이로 인해서 발생되는 스트레스로 인해서 미국에서는 200만 명 가까운 테니스 동호인들이 테니스를 그만두고 있다라고 보고되고 있고요.
어,
테니스를 그만두고 있는 여러 가지 이유를 조사해봤을 때 가장 큰 이유는 테니스 파트너를 구하지 못해서 라는 응답을 했던 인원수가 약 56%에 달할 정도로 인력에 대한 어려움들이 굉장히 큰 스포츠 중에 하나입니다.
아, 그렇군요. 200만씩이나 되는군요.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저도 뭐 로봇을 뭐 아주 이게 초짜처럼 이렇게 칩니다만, <laughs> 아니, 테니스를, 예, 테니스 칩니다만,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이게 프로, 만약에 프로페셔널한 그 선수들도 그 대표님이 만든 그 로봇으로 연습할 수가 있습니까?
<laughs> 테니스요, 네네. 네, 가능합니다. 저희가 목표하고 있는 바는 초급자부터 프로 선수까지 모두 아울러서 사용 가능한 제품들을 만들려 하고 있습니다.
제가 왜 이걸 여쭤보냐 하면 그 프로페셔널 선수들이 이제 그 고용하는 코치들이 상당히 비싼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근데 만약에 그 세계적인 유명한 사람들을 만약에 선수라면 나달이 있고 또 누구죠?
페더러, 조코비치, 네네.
예. 예, 뭐, 예를 들어서 뭐, 조코비치다, 그죠?
즈베레프, 네네. 네네네.
근데 나달이 만약에 조코비치의 뭔가 그 게임에서 이 결승에서 만났는데 이제 만약에 모레 게임을 해야 되는데 아, 조코비치가 뭔가 어떤 특징이 있을 거 아니에요. 서브라든지 뭐 이렇게 뭐 스핀이라든지 예를 들어서.
네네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만약에 로봇에다가 대표님이 앞으로 이제 개발하신다면 그 로봇에다가 특정인의 그런 데이터를 집어넣어 갖고 뭐 서버부터 시작해서 그다음 뭐 이렇게 리시버까지 다 데이터를 넣은 다음에 그 로봇이 만약에 조코비치가 대신 만약 그 역할을 하게 해서 나달이 사전에 연습을 할 수도 있겠군요.
네, 맞습니다. 저희는 사용자 데이터를 플랫폼이나 AI를 통해서 분석하게 되고요. 그 데이터를 로봇에서 입력하게 되면 로봇이 상대방의 데이터를 표출해주게 됩니다. 그를 통해서 사전적인 연습, 사전 예행 연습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프로 선수들은 코치가 있지만 코치는 그 사람의 그 상대 선수의 데이터를 온전하게 표출해 줄 수는 없습니다.
네.
어떤 특정 부분에 있어서. 하지만 로봇과 AI 융합이 된다면 이 모든 부분에 있어서 사전 예행 연습이 충분히 가능한 그런 솔루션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만약에 그 160km, 170km 정도의 뭐 최대 200km까지 나온다고 들었습니다만 테니스 서버가 그런 서버도 넣을 수 있겠군요.
네, 맞습니다. 네, 가능합니다. 저희가 프로 제품 같은 경우는 최대 200km까지의 공시속을 발사할 수 있게 지금 구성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아, 이미 그렇게 나와 있습니까?
프로 제품은 아직 출시는 전입니다.
아, 예.
네, 그 제품 출시가 이제 예정되어 있는데, 네, 가능합니다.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죠, 기술력이. 그다음 거기다가 뭐 그 갖가지 그런 스핀 있지 않습니까? 스핀.
스핀은 저희가 지금 아이보 스탠다드라는 제품은 시중에 판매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저희 제품이 많은 볼 머신 중에서 유독 많은 이제 관심을 받고 있는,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는 실제와 같은 구질들을 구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 그래요?
네, 맞습니다.
야, 그럼 테니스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정말 흥미롭겠는데요, 아주?
그래서 저희 제품이 정비되어 있는, 그러니까 구축되어 있는 그 매장들은 재방문율이 굉장히 높은 상태입니다.
아, 그래. 뭐 예를 들어서 아마추어 어떤 사람들이, 야, 난 정말 내가 만약에 호주 오픈에서 나달과는 싸우지 못하지만 내가 나달의 그걸 갖고 있는 그 로봇과 한번 내가 그 게임을 하고 싶어. 그럼 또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네, 가능합니다. 저희가 그래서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을 연결하겠다.
네.
거기에는 프로 선수도 포함되어 있고요.
네.
초보자도 포함되어 있고 모든 사람들과 자유롭게 연결될 수 있습니다.
아, 이거 대표님이 그 하고 있는 사업은 단순히 제가 봤을 때 뭐 테니스장을 관리하고 그냥 뭐 무인으로 뭘 이렇게 하는 정도가 아니라 전 세계 테니스 동호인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뭔가 새로운 어떤 뭐랄까요, 그 게임 대회? 우리가 보면 이제 그 컴퓨터 게임 같은 게 있잖아요.
네네네.
그러듯이 만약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대표님이 개발한 그런 나달 로봇, 뭐 조코비치 로봇 이런 걸 만들어 갖고 challenging 대회도 할 수 있겠군요.
네, 가능합니다. 저희가 목표하고 있는 바도 그런 바고요.
야, 그거 재밌겠는데. 그건 나중에 한번 또 다른 어떤 그런 플랫폼 비즈니스, 뭐 게임 쪽으로 한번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사업을 한번 개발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이제 대표님께서 이제 창업하신 지가 뭐, 그 2020년부터 계산해서 한 4년 뭐 남짓 됐는데, 최근에 뭐 혹시 뭐 그 성과라는 것들이 있겠지 않습니까?
네네네.
성과가 꽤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좀 설명해 주십시오.
네, 저희가 2020년도부터 창업을 시작을 해서요. 이제 한 4년 차 되어가고 있는 스타트업인데요. 우선 대표적인 성과는 2023년도 CES 혁신상을 수상했던 이력들을 보유하고 있고요.
그렇죠? 예.
그리고 올해 기준으로 또 저희가 많은 주목들을 받게 돼서 미국, 일본, 태국, 대만 총 4개국의 시장 진입이 확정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
글로벌 시장에서도 테니스에 대한 이제 니즈들, 수요들이 굉장히 많은 상태고요.
네.
특히 한국에서만 겪고 있던 인력의 문제들, 그리고 자유로운 테니스 운동의 문제들이 글로벌 사회에서 동일하게 일어나고 있는 상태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글로벌 사회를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드리면, 코로나 이후로 굉장히 폭발적으로 인구수가 증가하고 있고, 이에 따른 이제 이를 뒷받침해 줄 수 있는 인프라 산업도 굉장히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네.
인구가 늘어났고 플랫폼이 늘어나고 인프라가 늘어난 다음에는 이 인프라를 채워넣을 수 있는 어떠한 제품들, 솔루션들이 굉장히 필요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미국 같은 경우는 2019년도 테니스 인프라가 7만 7천 개였다면 21년도에는 21만 개까지 증가를 했고요.
아, 그 코로나 때문에 테니스 인구가 급증을 하고, 그로 인해서 그 테니스 면이 많이 늘어났고, 엄청났군요.
근데 코로나 급증을 하고 인프라가 그만큼 늘어났고 테니스면이 엄청나게 늘어났고요. 21년도에는 21만 명, 그리고 올해 기준으로 27만 명까지 테니스 인프라가 확장이 됐습니다. 그 말은 인프라가 너무 많아진 상태였기 때문에 이걸 관리할 수 있는 솔루션이 굉장히 필요해지고 있는 상태고요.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해 인력도 구하지 못하고, 네, 여러 가지 이제 하드웨어적인 문제도 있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런 문제들이 굉장히 큰 사회적 이슈로 대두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러니까 사업자 측면에서는 당장 관리를 해야 되는데, 관리가 필요하겠군요.
네, 관리도 필요하고 또 이걸 또 차별화 포인트도 줘야 되는.
네. 그러니까 테니스장 관리부터 시작해서 뭐 볼을 주어야 된다든지, 그다음 뭔가 볼을 뭔가 이렇게 연습을 해야 되는 코치를 구한다든지 하는 여러 가지 테니스장이 갖고 있는 문제들을 먼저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을 갖고 있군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방금 제가 뭐 질문 드렸듯이, 그럼 현재 목표 고객은 주로 이제 그 테니스장을 갖고 있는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죠.
네, B2B 사업군이 저희 주 고객, 목표 고객입니다.
주로 고객들이군요. 예. 그러면 그게 이제 가장 큰 시장인 미국 시장에 어떻게 보면 이제 집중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그쪽에 구체적인 계획이 있으십니까?
네네네. 지금 이제 현지에 있는 파트너와 함께 이제 미국 진출 사업에 대해서 논의를 하고 있는 상태고요. 어떤 형식으로 진출할지에 대해서 지금 아마 어느 정도 이제 구체적인 계획이 나온 상태입니다. 그래서 미국 현지는 아마 조인트 벤처로 설립이 돼서 미국의 직접 진출 형태로 진출이 될 예정이고요.
예.
그리고 미국 시장에 존재하고 있는 여러 가지 사업군들 그리고 고객층들에 맞춘 다양한 이벤트성, 마케팅성 홍보들을 진행하면서 시장에 빠른 진입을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의 빠른 진입이라고 말씀하신 부분은 결국엔 이제 지금 투자금이 필요하다는 얘기로 저는 들리는데,
네, 맞습니다.
이게 스타트업이라는 게 시간과의 싸움에서 뒤지면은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최근에도 뭐 AI 한국에 잘 나가던 뭐 그 회사가 뭐 그저께 뉴스 보니까 지금 구조조정한다고 지금 그러던데 투자도 뭐 꽤 많이 받았던데요.
네, 맞습니다.
3, 400억 받았는데 이게 뭐 순식간에 그냥 그쪽 시장이 커지니까 지금 그 문을 닫아야 될 상황까지 지금 제가 온 걸 보고 있는데, 대표님도 어쨌든 뭐 이 copycat들이 많이 또 나타날 거고 또 비슷한 그런 생각을 하는 기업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그죠?
네, 맞습니다.
거기에서 그리고 시간을 줄이는 건 돈을 확보하는 부분인데, 네, 제가 보니까 사업 사이즈를 아까 제가 드린 아이디어까지 한다 그러면 상당히 키울 수 있는 사업인데, 대표님께서 갖고 계신 지금 그 사업의 전체 그 솔루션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사업은 로봇이죠?
네네네. 네, 로봇이 제일 핵심적인 사업입니다.
그렇다면 어떻습니까? 그 좀 투자자 중에서도 그 세계적인 그런 로봇 회사들을 하는 그 좀 파트너, 그 즉 SI를 좀 타겟으로 해서 투자를 받는 게 좋지 않나 싶은데 어떻습니까, 생각이?
네, 개인적인 바람일 수도 있고요. 도전적인 바람일 수도 있는데요. 흔히 이제 글로벌 뭐 메이저한 로봇 기업들, 현대가 인수한 보스턴 다이나믹스 그리고 테슬라의 이번에 휴머노이드 로봇도 나오게 되었잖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인 바람이고 도전적인 바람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 현대 보스턴 다이나믹스와 함께 사업을 영위하면서 글로벌에 있는 글로벌 테니스 로봇 시장을 아예 함께 점유해가는 것을 꿈꾸고 있는 상태고요.
네.
또 테슬라의 그 휴머노이드 로봇 그리고 그런 기술들과 함께 협업하면서 같이 글로벌 완전히 변화시킬 수 있는 더욱더 스포츠계도 완전히 로봇화 무인화를 시키면서 자유롭게 누구든지 운동을 즐길 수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사업체를 함께 영위하고 싶은 큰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이제 그 잠깐 인터뷰를 한 가운데 내가 느낀 겁니다만, 그 대표님이 갖고 있는 그 사업이 조금 다른 쪽으로 가면 상당히 확장성을 갖고 있고 어마어마한 시장 규모를 갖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게 결국 로봇 쪽인데, 그죠? 그래서 저 꼭 그 현대 그 정의선 회장이 그 이 우리 지금 하는 일이 인터뷰를 좀 보고 지금 권 대표님한테 좀 투자를 했으면 좋겠다, 그 생각 들고요.
아우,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네.
그다음 뭐 그 테슬라의 또 일론 머스크도 이 영상을 보고, 아, 저것도 내가 한번 해봐야 되겠는데, 그 현재 그 옵티머스 2까지 개발되는데 저것도 뭔가 응용을 해서, 왜냐하면 이제 일론 머스크는 뭔가 자기가 좀 이렇게 좀 드러나기를 좋아하고 또 돈과 관계없이 또 새로운 것들을 하기 좋아하지 않습니까?
일론 머스크. 그쵸.
그래서 뭐 보링 컴퍼니를 만들어서 지금 제가 살고 있는 라스베가스에 막 바닥을 막 지금 지하를 막 뚫고 있는데 <laughs> 그래서 꼭 그런 부분에서 좀 도전적으로 한번 어프로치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어, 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건 뭐 열심히 한다기보다는 정말 내일이라도 당장 그쪽에 challenging 할 수 있는 뭔가 레터를 보내든지 그 사업 계획서를 한번 보내서 한번 제안을 해보시는 게 어떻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한번 도전적으로 해보겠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지금 계속 쭉 말씀을 해 오셨습니다만 그 향후 계획에서 이제 아까 이제 그 사전 인터뷰 때 제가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만 생태계를 구축하고 싶다.
네, 맞습니다.
네, 그 부분도 좀 한번 설명을 한번 해 주시겠습니까?
하드웨어 제품군은 이제 장점도 있지만 단점들도 존재합니다. 쉽게 copycat이 나올 수 있다라는 문제점이 있고요. 그리고 제품을 한번 팔고 나면 지속적인 수익을 발생시킬 수 없다라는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 생태계를 구성하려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저희 제품을 사용하는 사용자들이 생태계에 진입하면서 강력하게 lock-in될 수 있는, 그래서 이 lock-in을 통해서 큐링이노스라는 회사는 지속적으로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는 모델을 구축하기 위해서고요. 두 번째는 말 그대로 lock-in되고 나면 사용자는 그 이외, 생태계 이외로 쉽게 나갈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에 대한 copycat이 나오더라도 쉽사리 고객들이 넘어갈 수 없는 그런 형태의 강력한 생태계를 구성하는 것을 목표하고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생태계는 저희가 아까 설명드렸던 핵심 기술인 로봇 기술을 더욱더 부각시킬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이라 보실 수 있는데요. 이 플랫폼을 통해서 사용자는 다른 사용자를 구할 수도 있고요. 이 로봇 시스템을 통해서 어떤 점수들을 통해서 랭킹화를 시킬 수도 있고요. 또 여러 가지 교류 서비스를 함께 제공할 수 있으면서 이 로봇 시스템 좀 더 글로벌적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 연결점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내년 또 CES에 또 출범하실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드는 생각은 그 대표님께서 이제 아까 그 로봇 쪽에 조금 더 집중하셔가지고 이제 일론 머스크나 정의선 회장이 관심을 가질 만한 뭔가를 내년에 좀 출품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품 출시될 때 그 일론 머스크랑 정의선 회장님 집으로 한 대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laughs> 아, 좋은 생각인데 아주. <laughs> 그리고 이제 그 저희들이 이제 아무래도 이제 그 미디어로서 이제 언론사에 또 약간 공적인 역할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또 여러 가지 이제 구상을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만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대표님처럼 뭔가 이제 글로벌 시장에서 scale up을 해야 되는 그런 그 분들, 그 CEO들이나 스타트업의 C 레벨에 계신 분들에게 저희들이 조만간 그 scale up에 대한 전략이라든지 지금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런 어떤 어프로치 하는 것 구체적으로 어떻게 challenging 할 건가 이런 것에 대한 노하우, 그 팁을 좀 나눠드리는 그런 컨퍼런스를 조만간 할 거예요. 네, 그때 예, 저희들 한 분 초대를 하겠습니다.
오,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오시기 바랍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 오늘은 큐링 이노스의 그 권예찬 대표님을 이 자리에 모시고 그 CES 오늘 2024년에 참가한 이후에 또 성과도 들어보고 또 향후에 또 계획도 들어봤습니다. 그 가지고 계신 그런 계획이나 소망들이 꼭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또 저희들이 계속 또 supporting 하겠습니다. 오늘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